구데기라뇨. 개 이쁘잖아. <laughs> 잠깐만. 야, 개 이쁘네. 이게 어디가 구데기야. 안녕. 개 이쁘잖아. 이건 찍어야지. 개 이쁘잖아. 표정이 왜 이렇게 놀랬냐? 핑크몬! 구독, 구독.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라고. 내 예술혼을 불태워라. 더 들어가, 바닥으로. 그렇지. 좋았어. 자, 뭐 이건 이거고. 구슬기계? 이건가? 잠깐만. 설마 이건가? 아, 이거네. 아, 숨어져 있었네. 토큰 3개를 투입하면 선물 하나 받을 수 있대요. 당근이지. 아, 요거군요. <laughs> 아, 난 또 뭐라고, 씨. 걸러. 색깔 필요 없어. 걸러. 아! 구덱인데, 이거. 와, 그것도 돌진 모자야? 돌진님이 공룡, 야. 야, 공룡이 너무 건재해서도 안 돼. 별 하나짜리가. 이게 3개짜리긴 한데, 돌진만 3개 나왔네. 미친거. 이게 사실 레어도는 더 높은 건데, 공룡이 더 이뻐요. 그러니까, 훈수꾼도 필요하다니까, 방송에는. 세상에 필요 없는 건 없습니다. 여러분 존재 하나하나도 아무 쓸모없는 머저리로 느껴지겠지만 어딘가는 조금이나마 아주 약소하게나마 그냥 찌끄레기처럼 필요는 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다 소중한 존재입니다. 아, 근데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모자. <laughs> 아니, 모자가 없다니까? 아니, 챕터 1부터 필요한 모자야. 그렇다는 건 챕터 1 어딘가에서 나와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상식적으로?
그리고 챕터 1에 필요해. 챕터 1에 필요해 이게. 근데 이걸 내가 못 찾았단 말이야? 약간 이상한데 이거는? 어? 저것도 안 나오고 거주자의 모자 이상한 거 이거 뭔데 이거? 뭔지도 모르겠는 거 갑자기 나오고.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 아니 뭐 찌끄레기라는 거는 찌끄레기가 그렇게 나쁜 게 아니에요. 찌끄레기 모아 태산이란 말도 있잖아요. 아 진짜 챕터 1, 2 이런 게 순서가 의미가 없나? 옴니버스라서? 일단은 뭐 이 급행열차로 지금 아이템이 없어서 못 깨지만 일단은 퍼레이드 깨고 생각합시다. 모르겠어요. 일단은 깹시다. 깨고 나면은 뭐 하나하나씩 다 깨다 보면은 나오겠지. 결국에는. 깨자고. 챕터 3도 깨고. 거주자가 사실 내 마음을 담은 모자라고? 거줍시다. 뭔 소리야? 뭔 소린지 모르겠고요. 자세한 내용은 투게더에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Hello, we're about to for this move, but wait.
이거는 물론 유튜브에는 안 올라가겠지만 이거 하다가 빡쳐가지고 어제 빡종했거든요. 모자걸 이제 다시는 안 하면서 껐거든요. 어떻게 하는지 다 알고 있어요. 그죠? 퍼레이드 모자를 쓰고서
You and keep the parade.
그죠? 버티면 됩니다. 그냥 행진만 하면 돼요.
Good luck, darling.
근데 그게 개같이 빡세가지고 그냥 접었었는데 지금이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제 내가 아니지? 그렇죠. 뭐 토큰 저런 거는 그냥 보너스 점수 같은 건데 내가 볼 때는 먹으려면 먹어도 되고. 아, 요런 게 이제 모자걸의 그지 같다는 거죠? 쓸데없이 지멋대로 갑자기 벽 타버리는 거. 이런 게 바로 모자걸의 쓸데없는 부분. 그지 같은 부분. 지 멋대로 벽을 튕겨서 밖으로 나가버린다고요.
자, 이제 오른쪽 게이지가 다 차면은
It's time to darling.
불꽃놀이 시작. 그리고 저 자물쇠들을 열어야 됩니다. 잠깐만. 아까 벽타기가 그렇게 판정이 벽도 잘 타는 것도 아니면서 쓸데없이 벽에 박으면 타죠. 별로예요. 아, 조졌고요. 일어나. 금고로 가야 돼. 오케이, 하나. 총 3개죠? 둘. 아! 나 요런 것 때문에 빡쳐가지고 어제. 아니, 이게 뭐예요? 하면서 빡쳐가지고 접었는데, 아, 오늘은 합니다. 오늘은 하겠습니다. 오케이, 됐잖아. 됐잖아. 보통은 여기서 끝나겠지만 우리의 모자골은 끝이 아닙니다. 또 기다리래요. 또 그냥 가만히 있으래요. 개 같은 거. 또 여기 가만히 있어도 안 된다? 여기 꼼수로 버틸라 그랬는데 저 불꽃놀이가 지붕 지붕마다 계속 바뀌어가지고 곧 아마 이쪽으로 불꽃놀이가 올 겁니다. 도망가야 돼요. 이거 봐. 바닥에 3일 저거 뜨는 대로 불꽃놀이가 온다. 아, 원근감. 원근감 헬이고요. 오우. 빨리 시간 좀 가라 좀. 시간 좀. 시간 왜 이렇게 안 가? 아니, 쳐 놀 때는 시간 그렇게 빨리 가더니.
이 줄타기가 그래, 경험자의 말. 이 줄타기가 잠깐 불꽃놀이 옵니다.
This movie needs more action.
아! 다행이다.
Darling, turn on the cannons for the big fireworks show.
저게 진짜 원근감이 진짜 없어, 이 게임이. 원근감이 없는 건지 판정이 구린 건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나도 뭔가 이상해. 그리고 저는 죽었네요. 그래도 나름 개념 세이브라서 아마 중간부터 할 거예요. 어디서부터냐? 잠깐만. 오케이. 버티는 거부터. 오케이. 이거 끝나면 또 아까 나왔던 거 할 겁니다, 아마. 아마도. 그냥 여기 있으면 되겠다 생각해보니까. 여기는 불꽃놀이 안 오잖아? 여기는 안전구역이잖아? 여기서 뺑뺑이 하면 되겠다. 그렇군. 역시 이거죠. 역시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죠. 모자걸 3일 차면은 꼼수를 쓸 줄 압니다. 됐죠? 됐죠? 다 버텼죠? 된 거죠? 제발 제발 버튼.
This movie needs more action.
그렇지. 개념 세이브 좋아. 자, 바로 앞에 한 대 맞았지만 신경 안 쓰면서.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폭죽. 아, 잠깐만요. 오케이. 어딨냐 어딨냐 어딨냐. 어우, 야, 왜 이러냐 얘네. 어이씨, 뭐야, 대포가 왜 나와? 야야, 가만히 있어봐. 미친거. 안돼. 하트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유도미사일이야 이거? 오지마. <laughs> 미친거. 오지마. 됐죠? 됐지? 아, 또 버티래요. 와, 개같다니까 게임? 개같네. 어제는 여기까지 하지도 않았는데. 어제 접길 잘했네. 했으면은 진짜 멘탈 터졌겠다. 어제 했으면은 이런 거. 하트 먹어야 되는데 이거.
하트. 하트 줘. 하트 어딨어? 와, 미사일 봐. 오, 미사일 봐.
Time to release the parade.
됐다. 드디어 깼다. 야이. 아, 이 스테이지는 솔직히 좀 혐이네요. 대형 퍼레이드는 조금 이게 이 게임이 아직 얼리 액세스래. 이건 조금 난이도 밸런스 조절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개빡세다니까 이게. 진짜 정신 하나도 없어. 초집중해서 했어요. 두뇌 풀가동해서.